미노미오도 터져요?
예, 위노뮤가 그 공중 판정이라 가지고.
공중 판정이어가지고.
네.
스카 던짐.
네.
없어요.
수호 쿨이에요.
쇼타임.
장시계.
어우,
끌려가는 거 뭐.
수호 쿨이에요. 피하셔야 돼요.
별.
별.
그래.
백오.
오케이.
공오.
안폭 던졌고.
네.
또 해? 아씨.
시계 확인.
잡기.
예. 빠지죠? 오케이.
던질게요.
네, 어, 감금 있어요.
오케이. 했어, 했어.
걸림.
됐고.
카 마지막 안폭.
네.
아, 저 두 개 남아서 저부터 던질게요.
아, 오케이, 오케이.
들어가느라고 못 던졌어.
오케이, 체크. 사.
육.
칠.
팔. 어, 있어요?
아, 막 피했네.
수,
칠.
벤치까지.
이.
안폭 던졌어요. 스카. 마지막이에요.
타키 조심.
조심.
다음 십일, 십이.
마지막, 아홉
하나씩. 네.
십일,
십일, 십이.
칠, 십이.
십이,
이제,
거짓.
앞에 뿌려요.
네, 벤츠.
십.
안폭 넣어주세요.
예.
억까 카운터.
사운드 치고 넣을게요.
네.
전설 안폭.
오케이.
인터팔
커, 커, 커.
어, 노.
나왔다, 나왔다.
십일, 십일.
십일, 육.
십일, 십일, 육. 네, 딜, 딜, 딜.
아, 아, 와이씨.
육, 육, 떡볶이님 아래.
열한 시 터져요, 조심.
암수 넣을게요.
예, 예, 딜 쭉 하시고. 자, 너무 열두 시 준비.
위로 터져요.
알장.
오.
자, 암수 주시고.
전슬님 암수.
아, 오케이. 건설 던졌어요.
오케이.
한 번 더.
다음 오칠칠.
아홉 시로 뺄게요, 하나 그냥. 아, 세 시로, 세 시로. 이렇게 잘라주셨고.
칠,
네.
토마토랑 벤치 조심.
토마토 조심.
암수 안 넣을게요.
네네.
오,
오, 오,
오, 오,
오.
칠,
칠.
칠,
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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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섯 시 쪽 아부 가요.
네, 밀어넣읍시다.
밀렸어요.
오케이, 보고. <clears throat>
나오면 제가 암수.
오케이.
핑카님 암수 지금 두 개 남으셨죠?
네.
예.
저부터 할게요, 나오면.
예.
체크.
열한 시 들어가요.
열두 시 들어가요.
다섯 시는 반시계.
열한 시가 아홉 시 쪽으로 갈게요.
저도 여섯 시 갈게요.
열두 시 정방향 돌게요.
네. 아홉 시도 가서 시계로.
오케이, 체크.
아, 여섯 시 갔다 가요.
제가 여섯 시 갈 거예요.
예.
열두 시.
열두 시 바드 가요.
열, 예.
세 시.
셋이 보고 있어요.
예.
여기, 여기 감금 좀. 어, 됐다, 됐다.
열두 시 됐어요.
오.
어이구.
네.
그 내부 건슬님이랑 바드님 같이 댕겨야 될 듯.
저 여섯 시부터 돌아요.
열두
예.
네, 블레 세 시부터.
아, 오케이, 오케이.
나왔어요.
아홉 시
아홉 시
아홉
대기 중.
와요.
시, 다섯 시.
아홉 시 카운터.
다섯 시 무력.
예.
아저씨 먹을게.
외부 콜, 외부 콜, 외부 내부 콜, 외부 내부 콜.
네.
드세요.
나이스. 예.
파인애플 중.
네.
보스 중앙, 아, 아홉 시인 듯 도망가야겠다.
아홉 시 벌써.
오케이, 체크.
어, 가- 할캐기 중, 할캐기 중 조심.
파인애플. 어, 어.
체크, 체크.
바닥 조심.
바작, 장판, 빨간 장판.
다음, 다음 칠칠육.
오케이, 체크.
다 나오셨죠? 암수 넣을게요.
네.
예.
넣었어요.
다음 칠칠육.
터져요.
땡, 벤츠.
벤츠 유도. 발장까지.
아, 세 시로 끌고 가요. 이거 하고 나서 안폭 던질게요.
여기.
한 번만.
건설 안폭 마지막.
네.
네, 다음 칠칠육.
거짓. 거짓.
칠, 칠.
칠, 칠.
칠, 육.
육.
제가 바깥, 제가 바깥.
네, 이거 빨장 맞지 마세요. 빨장 나오면.
예.
일곱 시 깨져요. 자, 노매 여섯 시.
암수 던졌어요.
아래쪽 대기.
바닥 조심.
음.
노매 여섯 시.
네, 나왔어요.
여섯 시.
엄마도 열두 시로. 쳐놓을게요, 안전하게.
에, 올라, 올라, 올라.
암수 끝났어요.
이제 이 파티.
네.
네, 던질게요. 블레.
카운터 안 돼요, 저.
내부
쳐주세요.
콜, 콜, 콜.
내부 플레.
암수 이을게요.
다음.
이거 끝나고 이을게요, 리퍼가.
네. 네, 끝나고.
잘리신 분? 다 잘렸네.
이었어요.
어.
조심.
없다.
카운터.
이건 될 것 같은데.
보이고.
오케이. 다음 판매 체크. 채팅 확인.
십일,
십일,
십일, 십일, 십이,
십일,
십일, 십이, 일.
하나.
네네.
오케이, 체크.
거짓.
거지?
거짓. 십일, 십일.
십일, 십이,
십일, 십이, 일.
십이, 일,
빨장 맞지 마세요.
깔짝 조심.
잠깐만. 와, 살았다.
오, 살았네. <laughs>
어, 멍한 시계 준비. 시계 확인.
진.
아,
조심.
억가, 억가 중.
한 번 더. 끝.
이제 하신 분 있나?
일. 그거밖에 없는 것 같아요.
던졌어요.
레이저.
화이팅.
예, 여기 있어요. 어, 깼어요, 깼어요, 깼어요.
아, 오케이, 오케이. 어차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어, 나이스, 나이스. 자, 다음 십이, 일,
개인
엠맥, 엠맥.
삼.
메테오, 개인 메테오.
빨장, 빨장.
다음 십이, 일, 삼.
위쪽에, 위쪽에.
십이, 일, 삼 확인.
카운터 있네요. 오케이. 다음 십이, 일, 삼.
하나씩.
네, 하나씩.
억가.
조심. 다음 십이, 일, 삼. 이거 사십까지만, 사십까지만.
거짓.
딜 안 할게요.
네, 잠깐만 컷. 사십까지만요.
십이.
십이, 일,
이거 내부콜, 내부콜, 내부.
삼.
삼. 오케이, 딜합시다, 딜합시다.
개인 장판, 개인 장판.
파인애플 조심.
아, 나 노매 열두 시.
암수 비어요.
무력, 알카 잡혀요.
에, 이거 뭐냐? 네.
알카 잡혀요.
리퍼 잡혀요.
서 있을게요, 같이.
저 서 있을게요.
네.
나이스. 놈의 생각, 놈의 열두 시.
네, 열두 시 생각하시고. 나왔다.
열두 시, 열두 시.
열두 시, 열두 시.
우리 좀 내려갑시다. 자, 던질게요.
네.
던졌고.
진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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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지.
거짓.
끝까지 들. 쭉쭉 해요.
빨장.
양.
가운데 갔어요. 뭐냐?
어?
아, 아, 이거.
다 살았나?
네.
원,
원, 오구칠.
원.
오구칠. 다음 아홉 시요.
나이스.
살짝 딜컷 해야 될 것 같은데.
네, 조금 딜 합시다.
<clears throat>
딜 밀고 한 십, 십삼? 십삼쯤에 딜 할게요.
네.
조심.
터져요. 카운터 칠게요.
네. 어제,
칠, 십육, 십오, 십사. 그냥 계속 할까요?
조심, 조심.
이거 저희 아제나, 아, 난나
컷, 컷. 네네. 조금만 딜 할게요. 샨디 한 중반쯤. 깨지는 곳만 브리핑.
안 깨져요 지금?
네.
나한테 오나?
조심, 조심. 개인 장판.
잡기, 안 잡혔고.
오케이.
뭐 뜨는지 확인. 응. 하고.
제어글이에요. 한시 쪽. 아직 장판 있음.
네.
풀렸어.
벤츠, 벤츠.
유도 벤츠.
유도벤츠.
어글, 소아님, 소아님 어글. 들어갔고.
자, 딜합시다.
일단 토마토 조심. 나이스. 진실? 거짓? 잡기? 나이스. 갔어요.
들어갔어요.
오케이.
일곱 시 아르카나 갈게요.
어, 하나 한시
네.
리파 다섯 시 볼게요.
할게요.
리파 다섯 시 봐요.
네, 일, 열한 시 블레 볼게요.
다섯 시 누가 보시죠?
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나머지 서브.
평타 봉인.
네.
바로 암수 하나 털게요.
네.
나왔어요.
맞습니다.
한시 두 개.
한시 두 개.
네.
아, 아, 열한 시 못 쳤어요.
일곱 시 짭, 일곱 시 짭.
열한 시 못 쳤어요. 죄송합니다.
아,
맞췄어요. 한시는 맞췄어요.
오케이, 오케이. 두 개 맞췄어요, 두 개.
떨어졌어. 일곱 시 비어요.
제가 갈게요.
돌아요.
아, 열한 시 비어요?
네, 열한 시 볼게요.
네.
자리. 다섯 시 두 개.
나왔어요.
네.
다섯 시 두 개예요.
네.
하나 짝. 두 개 다 짝. 다섯 시 두 개 다 짝.
누가
이렇게 또 맞췄고.
나이스.
중앙으로
카운터.
제가 칠게요. 누구만 나서 아, 안 되는구나.
성도 가능하신가요, 일 파티? 아, 오케이, 오케이. 둘 다, 둘 다 안 되네.
네, 풀었어요.
오케이, 오케이.
한, 예, 한 시 두 개, 한 시 두 개.
네.
나이스.
아, 이거, 그, 한 시, 열한 시 못 쳤어요.
일곱 시 짭.
오케이. 하나, 하나 놓쳤고.
맞춤.
이제 놓치면 안 돼요.
네.
아제나 쓰면 하나 더 가능. 하나까지 더 가능. 고장났다. 세요. 나이스.
레이저. 다섯 시 두 개.
나왔어요.
다섯 시 두 개.
다섯 시 두 개, 다섯 시 두 개.
다섯 시 두 개.
다섯 시, 아, 한 시자, 한 시자.
한 시 짭.
다시도 짭.
두 개.
붙어줘요.
세 개.
오케이.
나이스.
됐다, 됐다, 됐다.
붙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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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붙어요.
두 대만 더 맞추면 돼요. 두, 두 대만.
레이저.
레이저.
아, 마지막 안 맞았.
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조금만 덜 딜하고 세 개 맞추면 돼요.
보스 중앙으로 일단 좀 빼죠.
빨장.
조심.
세 개 다 맞춰야 될 것 같아요.
나왔어요.
다섯 시 두 개. 다섯 시 두 개.
두 개.
보스 다섯 쪽이에요. 조심하세요.
한 시 짭.
한 시자.
다시도 짭.
타겟 움직이지 마세요. 하나 더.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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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네네네네네네.
일.
하나, 하나.
구슬 먹을게요.
네, 건슬님 일 번 할게요.
예.
이 번 리퍼님.
네.
이거 같이 쳐주셔야 돼요.
예.
길 아끼고, 건슬님.
예. 각성기랑 아껴놨습니다.
진실.
거짓. 영줄.
다 먹었어요?
나이스!
나이스.
음,
고생하셨습니다.
그래서.
고맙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어요.
아.